이 편.
날아볼까?
재장전 중. 받아.
아, 나 진짜 이거는, 이거 진짜 아니다. 아, 나 개못 쏜다니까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눈을 가려주지.
아니, 옆에 안 보이나 저거?
무결점 플레이.
아, 보이네 이제.
이런, 이번 일이 끝나고 나면
안 보이면서 소리, 소리만 들리는 줄 알았구만. 그냥 이쪽 가볼게요. 이 우클이, 우클이 제가 친구한테 듣기로는 옛날에 진짜 개사기였대요.
이제 뒤집어 볼까?
우클로 뭐 한방이었다나 뭐라나.
시작이다.
사냥 시작이다. 어서 오고. 어서 오... 아니! 쟤 뭔데? 제 총 뭔데요? 제 총이 뭔데요? 아니, 제 총이 뭐예요? 제 총 뭔데요? 알려줘요! 알려줘요!
다음은 누구냐?
알려줘요, 미친놈아! 아니, 요루 뒤에서 치겠어.
스파이크 설치.
근데 왜 요루가 이름인지 모르겠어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요루는 그거 흰피 그 칼 이름 아닌가? 쏴, 쏴, 쏴. 아니, 노줌으로 쳤으네.
무결점 플레이.
아니, 노줌인데 왜?
나만 믿어.
Why 노줌?
음, 그냥 믿으면 돼.
정말로. 아니, 진짜 브림스톤 모임? 브림스톤 왜 저럼? 왜? 왜 브림스톤 빼고 다 한 번씩은 죽여봤냐? 왜 브림, 브림스톤은 트롤인가? 브림스톤 지금 총도 안 사고 갑옷도 안 사고 뭐 하자는 거야? 아, 나 이 파우 파우 파우.
하우 하우 하우. 라라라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씨발!
충전이 필요해. 드론 간다.
드론을, 아니 드론을 소환할 거면 어디에 숨어서 할 것이지.
목들 축이고 한창 재정비했으면 이제 시작해보자고.
아, 나 진짜 드론을 쳐사가지고 존나 빡치네.
버려줄 사람.
방금 전에 그 Q 스킬은 잘못 썼어요.
시야 차단.
가물했지.
재장전 중.
내가 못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잘하는 거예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가 진짜로 못하는 게 아니야.
우리가 강한 건 함께하기 때문이야. 절대 잊어선 안 돼.
왜, 어, 아까 전에는 킬을 그렇게 많이 땄는데 왜 지금은 킬 많이 안 따요? 그게 정말로 궁금한 것이다 이 말입니다.
여기야. 이쪽이야. 모조리 처치해.
지하 확보 중.
아니,
도와줘.
재장전 중.
재장전 중.
비지점 적 발견. 드론 출.
시야를 훔치겠어.
아, 발로란트 안 사랑해요.
시야를 훔쳐주지.
발로란트 왜 저래? 팀이, 팀이 이상해. 우리 팀이 이상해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발로란트 팀 좀, 팀 좀 제대로 해봐요.
재장전 중.
발로란트, 내, 나도 문제가 있지만, 팀, 팀 좀 제대로 나오게 해주세요.
활과 화살이 좀 구식이긴 하지. 하지만 가끔은 구식이 먹힌다고.
아, 나 저 소바 새끼. 그냥 다 써버려, 이씨. 개 같은 거. 여기에서 아니오 누르면은 진짜
여길 지킬게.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개 같은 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아, 나 진짜.
스파이크 지점까지 경주 시작!
아, 나 발로란트 하다가 정신 나갈 것 같아. 내일 점심 나가서 먹어. 발로란트 하다가.
전진! 여길 지킬게. 지원이 필요해. 도와줘.
지역시야 확보.
중앙에서 시야 차단. 재장전 중.
적 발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부르시지.
아, 씨발.
전반전 최종 라운드.
수박.
아껴서 뭐해.
개 같은 거. 수박. 빨리 먹기 하고 싶다. 아, 나 진짜 이씨. 게임이 안 돼. 이씨. 아우. 아우. 씨. 아우. 씨. 아이, 존나 빡쳐. 이씨. 이기지도 못하는 걸 계속 꼬투리 잡아가지고 이기려고 하는 새끼들이 가장 문제야.
잘해보자고.
아니, 조커 카드야.
눈을 가려주지.
아니 진짜 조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너는 조커 카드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어쩔 때는 좋고 어쩔 때는 안 좋은 조커 카드가 여기에도 있네. 흑 조커가 하나 더 있어. 아니 개 같은 거!
공수 교대.
좋아, 할 수 있어.
재장전 중.
그냥 녹아 먹어라 이씨. 그냥 브림스톤 진짜. 이래서 만겜만겜 소리를 듣는 거야.
심장을 멎게 해주지.
시야 확보 중.
재장전 중.
무력화 완료. 충격 화살. 재장전 중.
여길 지킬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장전 중.
Here's a book for everyone.
재장전 중.
우리 운반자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나 진짜 족 같은 거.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족팔 큰 거. 아, 좀 그냥.
삼십 초 남았습니다.
충전이 필요해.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아니, 영상 찍고 있다고.
십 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클럿. 매치.